오늘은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동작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엎드린 상태에서 누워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편안하게. 자, 이마를 대신 상태에서 자, 다리를 자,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발목을 풀었다가 꺾어주세요. 발목의 움직임을 당기고 다섯 개만 갈게요. 후, and. 자, 발바닥이 완전히 펼쳐지게 다시 후. 자, 당긴 상태에서 뒤꿈치끼리 꽉 조일 거예요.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게 다시 힘 하시면서 골반뼈를 바닥으로 내려주세요. 무릎이 꼭 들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셋, 마치 발바닥이 접시를 들어 올리는 것처럼 천장으로 올려주시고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뒤꿈치끼리 쫙 조일 거예요. 마시고 힘, 넷, 마시고 힘 후, 다섯, 수축, 마시고 힘 후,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 힘, 여덟, 엉덩이 꽉 조이고 마시고 힘 아홉, 마시고 마지막 열, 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서 정지하셨다가 위로 올리고 둘, 스타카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그대로 발을 꼭꼭 찍어서 허벅지 안쪽을 꽉 조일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허벅지 안쪽 꽉 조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깍지 한번 끼셔서 상체시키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시 up, 둘, 셋, 넷. 마지막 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그대로 두 무릎을 잠깐 감싸서 뒤쪽 후면부를 수축을 해놨던 거를 다시 이완을 시킵니다. 고개 살짝 가볍게 들어서 and, 자, 사다리 자세로 만들어 볼게요. 자, 깍지를 끼시고 가슴 앞쪽에서 당겨봅니다. 둘, 마셨다가 셋, 엉덩이 옆쪽에서 자극이 오게 만들게요. 힘, 후, 넷. 자, 마셨다가 다섯, 마셨다가 여섯, 마시고 일곱, 마셨다가 여덟, 마시고 힘 아홉. 자, 마지막 열, 둘, 셋, 넷, 다섯. 반대. 네, 마셨다가 힘 후. 다시 둘, 네, 셋, 마시고 넷, 마시고 힘 다섯, 마시고 힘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힘 아홉, 후. 마지막 열 번째 힘, 둘, 셋, 넷, 다섯. 아, 좋습니다. 자, 오늘도 어, 잠자기 전에 누워서 할 수 있는 동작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힙 운동을 들어갔는데요. 엉덩이 힘을 잘 주지 못하시는 분들 많죠? 지금 하신 동작은 힘을 못 주시는 분들도 잘 줄 수 있도록 아주 쉽게 들어갈 수 있는 동작이니까요. 자, 생각이 나실 때마다 이렇게 힙업 운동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